스우파 이후 댄서들에게 집단 저격을 받았던 모니카. 요즘은 뭐하고 지내고 있을까? 모니카는 스우파 프로그램 출연 전 5만원으로 일주일을 버티거나 3,000원짜리 국수와 고구마로 끼니를 때우면서 힘들게 생활을 하던 시기가 있었으나 스우파 당시 외모와 무시가 담긴 비난이 아닌 비평을 하는 게 눈에 보여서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독보적인 카리스마를 보여주면서 많은 팬들을 확보를 하게 되었다. 그래서 스우파 촬영 이후 수많은 광고와 화보는 물론이고 심지어 영화 안무감독까지 담당을 하는 등 제대로 된 성공의 길을 달리고 있었다. 또한 그러한 것이 시너지가 되어서 댄스를 가르치는 학원인 OFD를 운영하면서 한 달 매출이 9천만 원이 나오는 등 엄청난 돈을 벌고 있다고 한다. 물론 시간이 지나고 대표직은 내려놓았지만 이후에 수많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여 현찰로 외제차를 뽑을 정도로 큰 돈을 벌고 있다. 이렇게 스우파 출연 댄서 중 가장 활발하게 활동을 하는 모니카는 자신을 떡상시켜주는 스우파에서 심사위원으로 참여해 더욱 화제가 되었고, 첫방 이후 돌려서 심사를 하는 심사위원과 달리 직설적인데 무시가 담긴 비난이 아니라 존중을 담은 비평을 하는 게 눈에 보여서 멋있다 라는 반응들을 보이며 인생 떡상을 하고 있다고 한다.